조종사, 의사, 변호사. 그 모든 신분이 전부 거짓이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소개할 인물은 영화 캐치 미 이프 유 캔으로도 유명한 실존 사기꾼 프랭크 애버그네일입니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그의 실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948년 뉴욕, 한 소년이 태어납니다. 이름은 프랭크 애버그네일. 겉으론 평범해 보였지만 집안 사정은 엉망이었죠. 아버지는 사업 실패와 세금 문제로 무너졌고 부모는 결국 이혼하게 됩니다. 16살, 부모가 법정에서 갈라서는 순간을 본 그는 큰 충격을 받고 집을 뛰쳐나가 버립니다. 그의 주머니엔 고작 몇 달러밖에 없었죠. 그가 택한 생존 방법은 바로 거짓이었습니다. 처음엔 아버지 서명을 위조해 수표를 썼는데 놀랍게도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죠. 거짓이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프랭크가 가장 먼저 선택한 가짜 신분은 조종사였습니다. 팬암 항공사의 제복을 구해 입고 가짜 신분증까지 직접 위조했죠. 그 시절엔 보안이 지금처럼 철저하지 않았습니다. 조종사 제복만 입고 나타나면 사람들은 당연히 진짜라고 믿었죠. 그는 단순히 조종사인 척하는 데서 멈추지 않았고 실제로 승무원들이 누리는 특권까지 똑같이 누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deadhead 시스템. 근무지를 옮길 때 무료로 탑승할 수 있는 제도를 악용해 한 푼도 쓰지 않고 전 세계를 누볐습니다. 정작 그는 조종석에 앉아본 적도 없었지만 말이죠. 그럼에도 26개국, 500만 마일을 날아다녔습니다. 18살 소년이. 이쯤 되면 멈췄을 법도 한데 프랭크는 더 나아갔습니다. 이번엔 흰 가운을 걸치고 의사로 변신했죠. 그는 환자를 직접 진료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다른 인턴들의 일을 지켜보며 마치 윗사람인 것처럼 행동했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다들 그를 진짜 의사라고 믿었죠. 그리고 또 한 번 변호사로 위장합니다. 교묘하게 합격자의 기록을 빌려 검찰청에서 일하기까지 했죠. 의사도 변호사도 아니었지만 아무도 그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믿기 힘들겠지만 이 모든 게 20살도 되기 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결국 그의 이름은 FBI 수배 명단에 오르게 됩니다. 뉴욕에서 파리, 마드리드에서 마이애미. 프랭크는 전 세계를 돌며 수사망을 따돌렸습니다. 심지어 요원이 눈앞에서 그와 마주쳤는데도 변장을 하고 있던 탓에 그냥 지나쳐버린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끝없는 도망과 추격, 그 싸움은 몇 년이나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도망에도 끝은 있었고 21살 그는 프랑스에서 체포되고 말았죠. 수감된 감옥은 열악했고 그곳에서 그는 건강까지 위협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미국으로 송환된 그는 12년의 징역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세상을 속여 거둔 돈에 비하면 12년의 형은 어쩌면 가벼운 대가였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5년 뒤 FBI는 수표 위조를 누구보다 잘 아는 인물 프랭크에게 뜻밖의 제안을 합니다. 바로 자신들의 수사를 돕는 조력자가 되어달라는 것이었죠. 그렇게 프랭크는 범죄자에서 FBI 자문으로 변신하게 되었고 위조 방지 시스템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보안 컨설턴트로 일을 하며 가정을 꾸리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천재 사기꾼이 수사관의 조력자로 바뀌는 순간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화와 자서전으로 전해진 이 전설 같은 이야기는 사실 대부분 거짓이었다는 겁니다. 영화 캐치 미 이프 유 캔의 시나리오는 프랭크의 자서전을 바탕으로 했지만 FBI, 항공사, 병원, 법원 기록을 교차 검증한 결과 대부분 사실이 아님이 드러났습니다. 5년 동안 FBI의 추적을 피했다는 이야기, 삼엄한 애틀랜타 교도소에서 탈옥했다는 이야기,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다는 이야기, 모두 증거가 없는 허구였습니다. 그가 위조한 수표 역시 수천억 원의 규모가 아니라 실제로는 몇백만 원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말하자면 그는 희대의 천재 사기꾼이라기보단 그저 잡범 수준의 위조꾼이었던 셈이죠. 40년간 FBI에서 근무했다는 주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는 강연을 다니며 자기 이야기를 팔아 생계를 이어갔을 뿐이었죠. 조종사 부기장을 사칭했다는 기록도 없었고 의사로 근무했다는 주장 역시 당시 병원 상황과 맞지 않았습니다. 변호사 활동도 법원 기록에서 전혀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프랭크는 언론이나 관계자들에게 거짓이 들통나면 잠시 인정했다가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같은 거짓말을 반복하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 FBI 10대 수배자라는 주장을 내세웠지만 실제 명단에는 이름조차 없었습니다.
시사회에서 한 기자가 자서전의 내용이 과장된 것이 아니냐고 묻자 프랭크는 결국 고백합니다. 며칠 동안 의사 흉내를 냈고 며칠 동안만 변호사였다. 그런데 책에서는 마치 1년 동안 그런 삶을 산 것처럼 돼 있다. 하지만 이후 또다시 말을 바꾸며 1년 동안 활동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인정과 번복을 반복하는 모습은 그의 전형적인 패턴이었죠. 정리하자면 프랭크 애버그네일은 천재 사기꾼이라기보다는 자신의 인생을 과장된 전설로 포장한 이야기꾼이었습니다. 자서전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그것을 바탕으로 영화까지 제작되면서 그의 거짓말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실처럼 각인돼 버린 겁니다. 조종사도 의사도 변호사도 아니었던 한 남자. 모두를 속이고 FBI마저 농락한 천재 사기꾼이라고 불렸지만 사실 그의 가장 큰 사기는 자신의 인생 이야기였을지도 모릅니다. 영화마저 속여 전설이 된 남자, 그의 이야기는 실화일까요, 허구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